이거는 여행 비하인드지만 저녁 전에 촬영을 끝냈잖아요. 그리고 각자 그냥 시간을 보냈잖아. 그럼 보통 우리 셋이 같이 놀만한데 세호 형이랑 우영이는 술을 한잔 하고 싶고 나는 술을 잘 안 먹으니까 나는 술 안 땡기는데 할 수 있잖아. 세호 형이든 우영이든 아, 형 그래 같이 먹자 이러면 나도 못 이기는 척 그냥 아 그래 이러고 가기 마련인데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 아 난 술 그러면 호텔 들어가 있어. 실제로 나는 호텔에 들어가서 혼자 진짜 편하게 유튜브 틀어놓고 이러고 있었고, 그러니까 엄청 셋 다 어떤 강압적인 어떤 그런 것들이 전혀 없고. 이제
그래도 진짜로 이런 형이 이런 생각할 줄 몰랐어. 피디님 솔직히 말하면요, 나는 우재 형 따라가고 싶었거든요. 진짜 솔직히 말하면.
아, 웃기는 소리 하지 마.
아 진짜.
얘는 맨날 이래. 얘는 우리 회식할 때도 중간중간 계속 아 자기 그냥 가야 될 것 같다고 계속 그래.
진짜.
뭐 맥주도 소주 어느 정도 들어가잖아.
응.
그럼 얘가 주도를 하기 시작하면서 얘가 모든 사람을 집에 다 보내고 들어가요. 맨 마지막에 들어가 집에.
그건 이제 걱정돼서.
아니 걱정돼서가 아니라 더 있자 더 있자로 해서 결국 맨 마지막에 장우 형이 들어가거든.
네,
그러니까 얘가 말하는 건 지금 무슨 뭐?
걱정돼서.
방금 뭐?
걱정돼서.